자, 말씀 보십니다. 야고보서입니다. 5장 7절부터 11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아멘. 오늘 보시게 되면 길이 참으라, 길이 참아, 길이 참고 이런 말이 있고요. 오래 참음의 본을 받고 또 인내하는 자를 봤다 이렇게 말하고 욥의 인내를 들었다 이렇게 인내, 오래 참음, 길이 참으라 이런 말들이 쭉 이어집니다. 오늘 같이 주제 나눌 말씀의 주제는 길이 참으라, 오래 참음, 인내라는 말씀입니다. 아까 1부 예배, 저는 이제 1부 예배를 항상 드리고 2부 예배를 또다시 이렇게 사회를 보면서 인도를 하는데요. 이때도 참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 그 말씀을 준비할 때 주일날 준비를 하거든요. 오늘 딱 끝나면은 제 이제 바로 가서 주일을 준비를 해요. 그리고 이제 말씀의 뼈를 주일날 다 잡지요. 그리고 이제 준비할 것들 예화들도 잡고 쭉 하는데 그때도 딱 잡힌 것이 그 조유나, 우리 조그만 아기 아시지요? 그 가족이 온 가족이 이렇게 이제 죽게 되는데, 예, 그때 준비하면서 이거 탁 떠올라서 이 얘기도 한번 해야 되겠다 했습니다. 근데 일부 예배 때도 그 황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금요일만 하더라도 말이죠. 금요일날 저는 이제 전하면서 쭉 하는 중에 좀 이따 링컨 얘기도 잠깐 할 겁니다. 근데 금요일날 또 이제 우리 또 다른 황 목사님이, 황 목사님 세 분이었는데 또 다른 황 목사님이, 젊은 황 목사님이 그 말씀을 또 전하시더라고요. 참 신기하게도 이게 설교자가 몇 명 있지만 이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성령님 아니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이렇게 나줄 실줄로 이렇게 얼기설기 맞춰가신 걸 보면서 이렇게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일부 설교 주제도 뭐냐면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말씀이에요. 또 이제 3부 예배도 보시게 되면 이제 믿음으로 요셉은 이 말씀인데, 믿음으로 요셉은 이스라엘이 이제 이렇게 애굽에서 벗어날 것과 자기 해골바가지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 얘기 전하시겠죠. 또 뭐겠습니까? 믿음 얘기거든요. 사실 이제 믿음 얘기할 수밖에 없을 텐데 어쨌든지 이렇게 얼기설기 세 편의 설교, 네 편, 다섯 편의 설교 같지만 그러나 큰 모습으로는 하나가 아니겠는가. 하나님이 하는 것이 아닌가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여기 이제 조유나 얘기, 저는 이제 그 아버지 엄마 30대 중반이거든요. 정말 그 젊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무튼 여러, 제가 다 말할 수 없겠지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있으면은 극단적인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까 생각이 있지만, 저는 또 다른 안타까움이 있는데 약간 분노함까지 생기는 것이 뭐냐면 10살짜리 꼬마 아기예요. 그 아기가 무슨 죄가 있을까? 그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엄마 아버지는 가정의 상황, 물질적인 상황, 사방이 벽과 같은 상황, 그 상황 속에서 그렇게 선택할 수 없었다, 밖에 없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조그만 아기, 그 무슨 죄가 있을까? 그 아기가 앞으로 10살짜리 먹은 그 조그만 꼬마 아기가 자라면서 그 겪게 될 그 아름다운 그 상황들, 또 멋진 일들, 아름다운 사람들을 만나고 멋진 상황을 만나면서 누려야 될 그 모든 행복을 순간에 깨트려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거 보면서 조금만 더 참지, 그 생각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인내하지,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다른 말을 한번 전합니다. 바꿔봅니다. 우리 성도님들, MC 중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아주 그 정말 좋은 이렇게 배우가 있으면 국민 배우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멋진 가수가 있으면은 국민 가수 이렇게 하죠. MC 중에도 이렇게 사회 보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국민 MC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 이 순간 딱 떠오르는 국민 MC가 누가 있습니까? 있으시죠, 그죠? 뭐 유재석, 강호동, 이경규 이런 아저씨들 탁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혹시 송해가 떠오르는 분 계십니까? 송해 씨. 아유, 말씀이 이상하네요. 송해라는 분 떠오르신 분 계십니까? 국민 MC라는 분, 그래서 최초로 먼저 시작된 사람이 사실은 송해라는 분입니다. 2005년도에 국민 MC 송해 이렇게. 이 젊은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잘 모를 수 있지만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이분이 그 95세 올해지요. 지난달에 6월 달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국민 MC로 있으면서 그 전에 이제 유명한 전국 하면 딱 말씀할 게 떠오르시죠, 그죠? 노래자랑 할 뻔했지요. 전국 노래자랑 이렇게 이것을 햇수로 35년, 근 만 34년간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처음 시작했을 때가 61세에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62세에 시작을 했고 올해까지 그가 죽기 바로 그 달까지 그 진행을 하게 된 거죠. 기네스북에도 가장 오래 MC한 사람으로 올라갔다 하더라고요. 이분은 코미디언이었습니다. 그 옛날에는 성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코미디언 송해 씨입니다. 근데 그분이 88년도부터 이제 그 유명한 전국 노래자랑 MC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정말 좋은 상황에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송해 씨 이제 이렇게 그 유명해지고 막 그럴 때 안타까운 건 그 86년도에 바로 전전해인데 전전해에 일남 이녀를 뒀는데 그 일남이 오토바이를 타다가 제3한강교 한남대교에서 교통사고를 당했고 즉사했습니다. 아들 하나가 그 외아들이 죽어버린 거예요. 모든 걸 팽개쳤습니다. 다 내려놓는 거죠. 하고 싶겠습니까? 아들이 생때 같은 아들이 죽었는데 다 내려놨습니다. 다 내려놓고 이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을 때, 그 이제 이 충격이 86년, 87년, 88년까지 갔을 때 이 사람의 어떤 진가를 아는 사람이 PD가 가서 졸르고 졸르고 졸라가지고 이제 송해 그분을 이 전국 노래자랑 거기에 MC로 세웠습니다. 그전에도 유명한 분들이 많이 섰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을 아우르고 아주 그냥 이렇게 그 아주 엽기적인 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아주 이상한 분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근데 그것들을 능수능란하게 또 이제 정말 많은 사람이 흡족하게 많은 사람이 박수칠 만하게 그분 별명이 90몇 세였지만 송해 오빠였습니다. 송해 오빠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근데 송해 오빠가 될 정도로 국민 오빠가 된 거죠. 국민 MC가 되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 그 아픔을 끝끝내 인내하고 참아내면서 많은 국민에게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는 그 MC를 34년간 진행을 했습니다. 이해 코로나가 많이 심할 그 무렵에 이분도 3차까지 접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코로나 확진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또 이제 이 연세가 많으신 분 아니겠습니까? 그때 95세였는데 3월 달인데 그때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하니까 이제 자기도 아프지만 많은 사람 아픈 거를 알고 그 말을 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 절실한 것은 인내입니다. 그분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우리에게 절실한 것은 인내입니다. 자기도 아프고 있지만 많은 사람 아파하고 또 우리 경제가 멈춰 있고 힘드니까 우리가 절실한 것은 인내입니다. 많이 아프지만 인내해야 됩니다. 결국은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국민 MC인 이유인 것이죠. 자기도 아픈 상황이지만 95세 잡수신 그분이 아픈 상황이지만 백성들, 백성이 아니죠. 우리 국민들을 위로하는 넉넉한 마음이 있었죠. 송해 오빠인 이유입니다. 그 전에도 바로 전전해에도 이제 송해 그분의 아내 되신 분이 먼저 소천을 했습니다. 그래도 또 이제 똑같이 와서 웃으면서 전국 노래자랑 그 MC를 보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위로했던 그 사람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그 조그만 아기 아빠 엄마 36살, 35살 먹은 그분들 많이 힘들었겠지요. 그러나 그들 자신은 힘들더라도 우리 아기를 봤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 송해 국민 MC 송해 연세 많으신 분이지만 자기도 힘들 때도 먼저 남들을 보는 그걸 보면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걸 한번 보게 됩니다. 잠깐 우리 성도님들 여기 에드윈 스탠튼이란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에드윈 스탠튼, 이 사람은 국방부 장관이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사람 아니죠. 미국입니다. 국방부 장관이었고요. 그 당시는 남북전쟁 당시였는데 그 당시는 전쟁 장관이라고 불렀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과 또 이제 이 법무부 장관을 했던 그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성품이 아주 그냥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정적이 정해지면 그 사람을 반드시 깨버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정적이 한 명 있었습니다. 꺽대 같은 사람이었고 털이 많은 사람이었고 빼짝 마른 사람이었고 얼굴을 봐도 참 못생긴 사람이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링컨이었습니다. 링컨에 대해서 계속 무슨 말을 하게 되면 또 반박하고 반박하고 링컨의 숙적이 이 에드윈 스탠튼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이 링컨이 대통령, 미국의 16대 대통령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고릴라를 연구한다고 어디 가니까 고릴라 보러 무슨 아프리카로 가냐? 고릴라 우리 동네에 있지 않느냐? 그 꺽다리 고릴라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정도로 당시 대통령을 이렇게 나쁘게 이렇게 폄하, 평회하면서 이렇게 대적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링컨이 이제 정부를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정말 중요한 남북 전쟁 막 벌어지고 막 그런 때 아니겠습니까? 이제 정말 중요한 전쟁이 있고 나라를 흔들 수 있는 그런 전쟁, 또 이렇게 어려운 때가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요직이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이 사람을 선택을 한 것이에요. 에드윈 스탠튼 이 사람을 국방부 장관으로 앉히겠다. 그러니까 링컨 편에 있는 사람도 다 박 뒤집어진 거지. 이 사람이 누군지 아는 거거든요. 에드윈 스탠튼도 이제 왔습니다. 대통령 만나러 온 거죠. 나를 지금 놀리시는 겁니까? 이렇게 진짜로 물었어요. 나하고 지금 장난하십니까? 이 말 아니겠습니까? 모욕을 주기 위해서 그러십니까? 근데 이때 중요한 것이죠. 이 링컨이 그때 미소를 띠는데 이 미소가 보통 미소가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의 마음을 충분히 인정을 하고 모든 사람을 충분히 인정을 하고 이 세대를 충분히 인정하면서 가장 정말 이렇게 마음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앞에 있는 에드윈 스탠튼의 마음을 확 녹여버릴 수 있는 에드윈 스탠튼이라는 사람이 한 번도 도달해보지 못했던 그런 세계의 미소를 탁 띠는 거죠. 당신의 말을 내가 충분히 납득을 한다. 모든 사람을 충분히 납득을 한다. 그리고 나는 이 미국을 사랑한다. 이것이 순간에 그 미소, 2, 3초 동안의 미소 속에 있는 것이죠. 링컨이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처음에는 당신을 참 싫어했어. 사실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당신을 싫어하면서 당신이 하는 모든 일들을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왜 저 사람이 그럴까? 저 사람이 성품이 어떨까? 가만히 보니까 그는 공적인 일, 사실 이제 이 당과 링컨 있는 당과 그가 있는 당이 다른 당이기 때문에 악착같이 그 사람을 끄집어 내려야지만 자기 당에 있는 사람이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적인 일 때문에 그렇게 열심을 다하고 책임감을 다하고 모든 것을 다 제껴놓고 그 일을 완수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을 링컨은 본 거예요. 근데 에드윈 스탠튼이 자기를 알아준 사람이 거기 앞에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에드윈 스탠튼이 마음이 확 녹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당신같이 이렇게 공적인 일에 열심을 품고 책임감을 가진 사람이 우리나라에 필요하지 않겠소? 자, 이제 당신 나와 함께 우리 나라 이 미합중국을 위해서 같이 일해보지 않겠소? 탁 손을 내미는 것이죠. 에드윈 스탠튼이 눈물이 쑥 빠졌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링컨은 기도하는 대통령이었습니다. 금요철야 설교를 다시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렇게 그 링컨을 개인적으로 만나봤을 때 링컨이 자기 개인 집무실에 들어가서 빽빽 소리 지르면서 엉엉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들을 많은 사람이 듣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다른 사람 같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미합중국은 시작할 때 이 성경 놓고 시작을 했는데요. 자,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인내 무엇이겠습니까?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을 오래 참아내는 그러한 인간에게 예수 믿든 안 믿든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소양이고 덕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 믿음, 아니 인내의 반대말이 뭐겠습니까? 못 참는 거, 분노입니다. 원망입니다. 이른 심판, 성급한 심판, 그것입니다. 이른 심판, 성급한 심판, 원망, 분노 하지 말고 오래 참는 것. 우리 인간들의 역사가 동물들의 어떤 본능의 어떤 삶과 다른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이 있는 것이죠. 오래 참아낼 수 있는 그 기술이 있는가? 오래 참아낼 때 언제 오래 참을 수 있습니까? 사람이 소중하게 보일 때 오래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욥의 인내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또 한번 욥에 대한 얘기를 심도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의 인내에 대한 이야기. 욥이, 우리 성도님들 욥 잘 아실 것입니다. 총 42장까지 있죠. 1장, 2장에 이제 서론 있지 않습니까? 3장부터 쭉 31장까지 이제 세 명이 와가지고 막 얘기를 합니다. 너 잘못된 이유가 왜 그랬겠니? 하나님께 그 죄를 범해서 그런 것이 아니겠느냐? 막 얘기하지요. 또 32장, 37장 보게 되면 또 엘리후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제 고난받는 그 이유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있지 않겠어? 쭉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38장부터 41장까지 등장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욥의 인내의 결말을 우리가 봤다. 여기 이제 야고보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욥의 인내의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42장 보시게 되면 1장에 갖고 있었던 그가 잃어버린 모든 재산을 더블, 딱 곱빼기로 주시는 주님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었구나. 물론 그것입니다. 하나님 복을 주시지요. 은혜 베푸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앞에 있는 것이에요. 재물들, 자손들 그대로 다 주시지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앞에 38장부터 41장까지, 4장, 42장 6절까지, 5절까지 있는 하나님께서 쫙 말씀하시는 바로 그 대목입니다. 욥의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것이에요. 전에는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을 뜨고 하나님을 뵙습니다 라고 말하는 바로 그 대목입니다. 인내의 결과가 무엇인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가장 큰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심령 가운데 깊이 경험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말씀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가 나의 주가 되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나의 왕이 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교회 지체가 되는 것이에요.
욥의 인내의 결과 절대 배가하는 복은 따라오는 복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님을 깊이 만나게 되고 생명을 풍성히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기록한 자가 누구였겠습니까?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는 성품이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목수 야고보였습니다. 우리 형 미쳤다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하는 말이 뭐냐면 오래 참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는 결국 그가 그 정도가 아니라 사실 모든 사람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메시아를 혈통 가운데서 보게 되는 거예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신앙 갖기가 정말 이 역사 유사 이래 모든 순간에 가장 믿기 힘든 사람이 누구였겠는가? 저는 야고보라고 생각합니다. 제 누누이 말씀드리죠. 야고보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가 어느 순간에 예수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1장 1절 보게 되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한다, 이 말이 있죠. 그 말이 정말 은혜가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 이것은 그냥 주의 종 이 말이 아닙니다. 나는 그분의 노예다 이 말입니다. 그분의 노예 나 야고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왜 그랬겠습니까? 야고보도 어느 순간에 인내하게 되는 것이죠. 야고보가 인내하면서 그는 혈통 가운데 오신 예수를 참주로 모시게 된 것이에요. 자, 다시 한번 더 깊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욥이 인내했습니다. 야고보가 인내했지요. 베드로가 인내합니다. 요한이 인내하지요. 바울도 인내해서 어느 순간에 주님을 깊이 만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거, 야고보가 인내할 때, 욥이 인내할 때 그보다 더 먼저 오래오래 자비하신 분께서 인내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욥의 인내의 시간들이 보장된 것 아니겠습니까? 야고보가 어느 순간에 인내하면서 자기 혈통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근데 야고보가 인내하기 이전부터 야고보가 그 놀라운 성품 발휘하면서 우리 형 미쳤다 할 때도 그때도 인내하고 모든 순간 인내하시면서 다시 한번 만나주신 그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 먼저 인내하신 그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이곳에 앉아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곳 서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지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 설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그곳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이유, 우리 성도님들 바로 그곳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이유, 하나님 앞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 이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오래 인내하신 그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길이 참으라입니다.
그러면 길이 참으라고 요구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이에요. 길이 참으라. 이것이 인생의 마땅한 바다, 신앙생활의 최고의 덕목, 길이 참는 것, 오래 참음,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오래 참음이 있는 그 이유가 있다는 얘기지요. 왜 그랬겠습니까? 오래 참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닮아간다. 그 얘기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지요. 그분의 성품이 뭐겠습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굳이 이런 것을 말씀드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게 모든 것들은 성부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 그 유명한 사람들의 어떤 이 신앙 위인들, 하나님의 성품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으라. 예수를 닮으라. 성령의 성품을 닮으라. 성경을 닮으라. 교회를 닮으라. 이 속에 가장 중요한 덕목, 그것은 오래 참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래 참으셨기에 제가 여기 설 수가 있었고 우리 성도님들은 바로 그곳에 그 자리에 앉을 수가 있는 것이지요. 아까 송해 돌아가신 송해님 그분의 말씀을 드렸는데 인내, 절실한 것은 인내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속에서 뭐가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방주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방주 얘기. 우리 성도님들 노아가 지은 방주 기억나시죠? 오래 참으면서 그 지은 방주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찾아봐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마지막 문 닫으신 분이 노아였을까요? 하나님이셨을까요? 다른 것은 다 노아를 시켰습니다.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창문을 내고 어떻게 문을 만들고 다 그렇게 했는데 마지막 문 닫으신 분은 하나님이 닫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 안 나옵니다. 저기 보니까 뭐가 하나 꾸물꾸물 겨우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노아가 닫으려고 보니까 닫으면 자기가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니까 굼벵이가 하나 굴러오고 있습니다. 기어오고 있는 거예요. 굼벵이가 기어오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 닫으시려나 보니까 저쪽에 또 엉금엉금 겨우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거북이가 겨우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안 나옵니다. 얘기로 만든 거예요. 조그만 애기들 책에 나오는 겁니다. 저기 보니까 이제 끝났겠지 되는데 이제 다 만들어지고 다 채워졌는데 7일 되는데도 아직도 안 닫힌 거예요. 이게 왜 안 닫히나? 가만히 보니까 저기 보니까 달팽이가 기어오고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 달팽이가 그 방주 안에 들어왔겠습니까? 못 들어왔겠습니까? 예, 아이고 아시는군요. 달팽이가 들어왔습니다. 달팽이가 들어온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달팽이는 인내하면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을 한 것이에요. 그게 끝끝내 그 방주까지 기억이 된 것이죠. 달팽이 부부가.
자, 그 속에 저는 또 하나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달팽이가 기어올 때까지 인내하신 분이 계시지 않았다 한다면 달팽이가 들어올 수 있었겠는가? 저는 달팽이 이인재를 봅니다. 꼬무락거리고 말도 안 듣고 빌빌거리고 코피 쏟고 또 코로나 걸리고 제 모습을 보는 것이에요. 빌빌대는. 근데 끝끝내 이곳에 설 수 있는 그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인내하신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할 때 성급한 판단 내려놔 주시기 바랍니다. 쉽게 포기하는 우리들의 습관 버려두시길 바랍니다. 아주 강력한 힘, 자신감보다 사실은요, 인내를 통해서 더 많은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 말이죠. 죄송합니다. 쉽게 포기했던 것들마다 다 상처로 남더라고요. 끝내 힘들고 어렵고 힘들었던 것들마다 그것이 나중에 큰 용기를 불어넣게 되는 그것이 원동력이 되더라고요. 쉽게 포기해버리는 그 습관을 포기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래 참아내는 것이 인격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달팽이까지라도 끝끝내 인내하며 기다려주신 그분을 찬양하시면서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래 참아가는, 오래 참아내는 모든 고난의 가장 가장 훌륭한 치료약이 뭐겠습니까? 인내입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길이 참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래 참아내는 주님을 닮아가는 내가 내 가정이 되게 도와주세요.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니다.